안녕하세요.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신유아입니다. 오늘은 오전에 온라인 강의가 있었어요. 이분은 보이스 트레이닝으로 일 회 수업을 좀 듣고 싶다라고 해서 단기적으로 조금 안내를 해드렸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방에 사셔요. 어, 충청북도에 사시는데 학원에 와서 수업은 들을 수 없는 상황이고, 어, 온라인으로나마, 온라인으로나마 본인의 이제 보이스를 좀 고치고 싶다라고 해서 저하고 일 대일 코칭 백 분 수업을 줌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음, 이분의 고민은요, 목소리를 좋게 하고 싶다는 거였어요. 또 연구개를 여는 훈련을 하고 싶다고 했어요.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서 연락을 주셨는데, 아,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도 있겠네요, 지금. 네. 제가 연구개 여는 훈련법 해서 올려놓은 영상이 있어요. 그거를 보고서 연락을 주시고서 이제 수업을 들었는데, 일단 목소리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요, 연구개를 열어야지 경구개를 열어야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더 중요한 거는 소리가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밖으로 끄집어야 돼요. 어, 굉장히 좋은 보석이 있어요. 하고 다녀야지, 어, 예쁘게 나를 보여줄 수 있고 하잖아요. 근데 예쁜 보석이 있어요. 그거를 그냥 갖고만 집에다가 꾸역꾸역 넣어놓으면 어때요? 남들이 내가 보석이 있는지 잘 어울리는지도 확인을 못해요. 그럼 여기에서 본인의 목소리가 굉장히 좋더라도, 이 목소리의 울림이 좋아도 소리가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게 내 목소리가 좋아요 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일단 목소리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소리를 밖으로 내뱉어라. 자, 밖으로 소리를 내뱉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요, 바로 먼저 경구개를 쓰는 거예요. 경구개는 이 앞부분, 혀를 윗니 치아 안쪽에 대보세요. 약간 딱딱한 부분이 있죠? 네. 그리고 조금 더 혀를 안쪽으로 밀어보세요. 그러면 부드러운 데가 있죠? 네, 그게 연구개인데요. 경구개를 먼저 쓰는 훈련이 돼야지 연구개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연구개를 쓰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안녕하세요, 신유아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소리가 너무 들어갑니다. 일단 경구개를 쓰는 훈련을 해주셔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경구개를 잘 쓰는 가수가 윤종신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발음이 굉장히 정확하죠. 네가 예쁜 여자를 좋아해 하면서 툭툭툭툭 앞쪽을 많이 써요. 목소리를 좋게 하고 싶다면 첫 번째, 소리를 밖으로 내뱉어야 되는데 일 단계가 경구개를 잘 쓰고 난 다음에 연구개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럼 경구개를 잘 쓰기 위해서는요, 뒤통수, 이 머리가 뒤쪽으로 빠지거나 혀를 지나치게 안쪽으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일 단계 경구개를 잘 쓰기 위해서는요, 뒤쪽으로 빠지지 말고 소리를 앞쪽으로 보낸다 생각하시고요. 앞으로 소리를 내뱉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리를 밖으로 내뱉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목소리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소리가 들어가면 안 돼요. 소리를 밖으로 내뱉는 훈련부터 꼭 해보세요. 신유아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